반가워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볼 집은 어떤 집인가요?
아이, 기똥찬 집도 준비했어요. 아주 베이직하고 모던한 집. 댓글에 스트라이프 셔츠 내놓으라고 난리가 나셔가지고 힘들게 구했습니다. 아, 이 집에 비밀병기 있어요.
또 이건 어?
그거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
저희 또 비밀병기 못 참거든요.
아이, 그럼요. 한 번에 보여드리지 않아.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간만에 있어 보이는 오피스룩 준비했어요. 예쁘죠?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다리 길어 보이고 지적해 보이고 전문적해 보이고
그렇죠. 그렇죠. 또 뭐 없어?
칭찬하려니까 말이 갑자기 안 나와요, 누나.
힘드니?
<laughs> 네.
<laughs> 스트라이프가 일단 잘 없어요. 없는데 뻔한 거 보여드리면 여러분이 보시는 재미가 없을 거 아니에요. 비슷한 거 또 갖고 왔어. 그러면 제가 아니죠. 엄청난 거 갖고 왔어요. 핏 자체는 굉장히 스탠다드예요. 정 5, 66까지, 66 한 반 정도까지 입을 수 있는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핏에 디테일이 예뻐요.
뭐.
보통은 이렇게 히든만 해놓죠. 이제 히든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히든 단추. 깔끔하게 단추가 보이지 않게. 그 위에 디테일로 고인치라고 바로 지지직 지지직 장식처럼 박아줬어요.
그 박으면 뭐가 좋아요?
봉제 자체가 이 밀림이 없어요. 원단 자체를 좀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요거 자체가 디테일이에요.
아하. 아.
일부러 그래서 배색으로 준 거예요. 컬러가 보이게.
그 스트라이프가 세로네요.
가로 스트라이프는 뚱뚱해 보여요.
아.
그리고 셔츠인데 가로 스트라이프는 굉장히 레어예요. 컬러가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루 컬러.
예.
어느 옷에 매치해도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탠다드 컬러. 근데 보세요.
어.
들어와서 보시면 하나가 아니에요. 블루에 얇게 그레이가 한 줄 더가 있어요.
어.
그냥 사진상으로 디테일하게 보지 않으면 비슷비슷한 느낌이지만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거 원단 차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옷들은 이렇게 가까이 오셔서 보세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징그러우니까 가까이 오지.
그리고 제가 이게 너무 예뻤던 게 카라.
아, 조금
핏 자체는 스탠다드하지만 카라가 예사롭지 않아요.
왕카란가요?
약간 크고 아래로 길죠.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면 무슨 효과가 있어요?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비비안 웨스트우드 느낌 살짝 나면서 여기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여기 카라가. 요렇게 예쁘게 빼놓은 스트라이프를 못 봤어요. 셔츠가 보통은 시장에서 나오는 게 이렇게까지는 나오지 않아요. 요 부분 정말 포인트.
뒤에도 여기가 뭐 이렇게 잡혀 있어요.
그쵸?
이게.
요거 디테일 제가 펼쳐진 걸로 보여드릴 거예요. 구독, 좋아요! 그냥 딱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셔츠 딱 그 길이에요. 그리고 뒤에 좀 디테일 좀 보여줘.
뭐가 있어요?
여기도 고인치 장식 들어가 있죠. 여기 등판에 이렇게 주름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보통은 여기만 이렇게 돼 있어요. 끝까지. 근데 여기 또 막아놨죠.
그렇지, 그렇지. 아하.
움직였을 때 여기만 딱 벌어지는 거예요.
야, 요거 요새 꽃게철이거든요. 알이 꽉 차가지고 등이 탁 갈라진 것처럼 꽃게가. 새우도 한번 먹으러 가야 되는데.
꽃게 CG 또 들어가겠구만.
오케이.
꽃게 CG. 여기 하나가 멋스럽게도 보이지만 이 밋밋한 등판을 좀 입체적으로 보여주는 느낌도 있고, 포인트를 여기서 줘서 쭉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제품은 많아요. 이거는 뭐냐면 넣어 입으라는 거예요.
아, 너 입으면 더 이쁘다.
디자인 자체가, 그쵸, 넣어 입으라는 거예요.
아.
이거를 빼서 입게 만들었으면 이 밑에서 스탑을 안 하고 그냥 냅두거든요. 펼쳐지게. 이 디자인은 넣어서 요렇게 입으셔라. 요렇게 입으면 예쁘다. 그런 뜻으로 만든 거예요.
다른 칼라도 한번 보여주세요. 요 칼라 또 다른 게 있다면서요.
있어요. 요렇게 색 컬러.
아하.
스트라이프가 싫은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요거는 무슨 칼라죠?
요거는 옐로우가 도는 베이지, 요거는 블루 셔츠. 근데 용도에 따라서 언니 저는 스트라이프 많고 저 스트라이프는 집에 제가 갖고 있는 거 되게 비슷해요 하시면 이건 유행 타는 컬러 아니거든요. 갖고 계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죠?
네.
흰 남방이 주는 약간 식상함이나 딱딱함이랑은 느낌이 아예 다르잖아요. 너무 예쁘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지적인 느낌이 중요하다. 나 오늘 중요한 PPT가 있다 하시면 블루.
아, 믿음을 주는.
그럼요. 트러스트의 블루죠.
스트라이프랑 차이가 여기 바느질이 이렇게 다 보이네요.
더 잘 보여요. 또 무지이기 때문에 이런 봉제가 훨씬 더 잘 보이잖아요. 근데 요거 역시 봉제에 자신이 없으면 안 만들었겠죠. 그냥 스트라이프나 무늬 원단만 넣었을 거야. 이거는 봉제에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사서 겨울까지 입을 정장 바지 필요하셨다. 네, 이거 사세요. 진짜 두툼해요. 간절기용인 줄 알고 딱 만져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방금 나온 신상. 진짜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두툼한 원단.
일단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여요.
근데 기장 자체가 길어요. 저는 힐 신었어요. 단화 신고 운동화 신으시려면 165 정도는 되셔야 되고, 뭐 긴 다리를 위해서는 요 정도 7cm 신을 수 있습니다.
바나나,
저처럼 하시는 분들은 그냥 신으세요.
수선도 가능할까요, 밑에가?
그럼요. 얘는 돼요. 심하게 A-wide나 나팔이면 그거는 필수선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요게 정확하게 무슨 핏이에요?
얘는 기본 하이 웨이스트의 와이드 팬츠인데 핀턱이 딱 두 개 잡혀 있죠. 근데 요즘 유행하시는 가장 좀 클래식에 가까운 정장 팬츠라고 보시면 돼요.
허리가 굉장히 가늘어 보이네요.
그쵸? 전 허리가 가늘어요. 찝었고 <laughs> 알고 있어요.
저는 허리가 두꺼워요. 저는, 예, 전 두꺼워 굴러다녀요.
<laughs> 전 얼굴이 두꺼워요. <laughs> 구독, 좋아요. 그러니까 이 집 스몰이 그냥 딱 청바지 기준으로 26, 25, 26 사이 왔다 갔다 하시는 고분들, 그냥 24, 25 분들은 사실 좀 커요.
이게 스몰 미디움 나오나요?
주시고, 그쵸? 미디움은 제 생각에 27, 28, 28 반까지는 그냥 미디움 충분하게.
28번까지. 요거 다른 컬러도 있나요?
컬러 예뻐요. 일단 제가 입고 있는 기본 블랙이랑 크림 아이보리 있어요.
아, 정말 고급스럽다.
너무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어두운 카키. 이게 밝은 카키가 있고 좀 어두운 카키가 있는데 얘가 살짝 어두운데 너무 예쁜 거예요. 컬러 하나 더 있어요.
아, 청록.
아, 요거 에메랄드? 약간 에메랄드 청록?
에메랄드.
뭐 그런 느낌인데 안정감 있는 그린톤이 정장 바지로 입었을 때 좀 지루하지도 않고 검정 대신 그린 종류, 카키나 이런 올리브 그린 선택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질문 들어갑니다.
하세요.
검정은 다 괜찮아. 카키 뭐랑 입어요?
그냥 이런 거랑 입으세요. 집에 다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아, 그냥 블라우스?
이쁘죠? 카키는 좀 캐주얼하게 화이트 어때요?
아하, 오히려 티셔츠랑 이렇게 입어도 캐주얼하게.
화이트 여러분. 그럼요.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뻐요. 아니, 여기다가 제가 조금 이따 자켓 보여드릴 건데 자켓 입으셔도 기똥차요. 요거는 요렇게 입고 외투로 이제 포인트.
고급스럽네. 고급스럽네.
아이, 그럼요.
요거 소재가 어떻게 될까요?
폴리예요.
폴리.
폴리인데 내가 이 바지가 왜 이렇게 편한가 했더니 스판이 5%가 들어가 있대요.
아,
아, 근데 이거는 편할 수밖에 없는 게 통 자체가 읍조이는 통이 아니에요. 이게 허벅지가 딱 맞는 분들이 아니라면 이건 굉장히 편한 바지예요.
허리만. 응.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이거 아마 교복 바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요. 이게 왜 약간 울이 들어가 있는 바지는 차르르한 맛은 있는데 가끔가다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따끔따끔 그럴 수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전기도 조금 올 수 있고 얘는 폴리잖아요. 예민 보스가 입어도 이거는 절대 안 닦아요. 진짜로. 이건 너무 부드러워요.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비밀병기 보여주신다면서요, 비밀병기.
비밀병기 나와라 비밀병기 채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요즘 개같이 유행하는 PU 자켓입니다.
아,
처음 봤을 때 와, 씨, 가죽이야? 이러고 딱 만졌는데 진짜 얇은 양가죽인 줄 알았는데 여기 매니저 언니가 PU예요 언니 이러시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요거 디테일 한번 볼까요?
와, 미쳤어요, 미쳤어. 세 컬러가 있어요. 제가 입고 있는 게 기본 블랙.
블랙 이쁘다.
그리고 요거는 약간 나 뉴욕에 가서 빈티지 가죽 자켓을 하나 옛날에 산 게 있거든? 약간 그 색깔이야. 한 20년 된 가죽 자켓.
그 색깔은 니밖에 모르잖아.
구독, 좋아요. 카키가 도는 브라운이거든요, 지금. 이게 진짜 가죽처럼 보이기는 해요, 이 컬러가. 인조 PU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컬러를 낼 수 있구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자연스러워요. 일단 가죽 자켓을 구매하시면 가격적으로 부담이 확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그거를 내가 원하는 만큼 소화해내지 못하거나 많이 입지 못하면 사실 사람 심리가 본전 생각이 나잖아요. 근데 얘는 그럴 걱정을 없어요, 여러분.
아,
일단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트렌디하죠. 짧죠. 아, 좀 커요.
누나한테는 사이즈가 조금 커요, 어깨가. 이게 몇 사이즈까지 맞을까요?
맞아요.
이게 그냥 66 반까지 맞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어깨가 패드가 들어간 게 아니에요. 근데도 어깨가 딱 라인이 살아있죠. 저 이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이즈 넉넉하고 그냥 지퍼로 깔끔하게. 지퍼로 정말 너무 깔끔하게 딱 이렇게. 심지어 저 블랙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장 바지 입어도 괜찮죠. 오피스룩으로 활용하셔도 좋고 마네킹 좀 한번 보여줘요. 구독, 좋아요.
아, 역시 청바지에 가죽 자켓이죠.
그렇죠. 깨죽은 청바지죠. 데님과 베스트.
아니, 이렇게 입혀놓으니까 진짜 가죽 같다.
느낌이 아예 다르죠.
여기는 약간 회사의 팀장님.
이것들 일 똑바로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겠어. 약간 이런 느낌이고, 요거 weekend에 이제 가볍게 반포공원에 놀러 왔어. 요렇게 입고 나가시면 됩니다. 딱 요거 하나만 얹어줬는데 트렌디해 보이죠.
요렇게 입어도 이쁘네요.
올해 가죽 트렌드가 요런 느낌이에요. 군더더기 없고 깔끔한 기본에 기장이 숏한 거, 그리고 재질이 좋은 거. 비밀병기 비밀 컬러 또 하나 있어요.
여기 메인, 여기 입고 계신다거든요.
베이지. 사실 저 이 컬러가 너무 입고 싶었어요. 만약에 제가 오늘 청바지를 입었으면 이 컬러 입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컬러가 블랙 바지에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언니는 지금 저랑 똑같은 버전의 바지를 입고 있는데 되게 잘 어울리죠?
맞아요, 맞아요.
그냥 정장 바지에도 손쉽게 누구나 그냥 걸쳐만 주면 다들 패피.
요거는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더 가죽 같다.
그쵸? 입으면 입을수록 자연스럽게 wrinkle이 생기잖아요. 생활주름이 생기면서. 그러면 더 가죽 같아요.
PU도 그게 가능합니까, 표현이?
그럼요. 대신에 물 닿으면 안 돼요. 가죽도 PU도 물이랑 아주 상극이에요. 마라. 내가 타짜다. 내가 PU계의 타짜다. 내가 깜짝 놀랐어. 아니 이건 더 가죽 같아. 아까 걔는 같은 PU지만 약간 거칠어요. 얘는 그 약간 샤땡 양가죽처럼 매끈해요. 하지만 이게 양가죽이 아니고 PU라는 거.
그리고 약간 근데 저거는 자켓 같았으면 요거는 약간 남방?
아, 쟤는 지퍼, 얘는 단추.
아, 그 차이예요?
요즘 유행하는 셔켓이라고 왜 너무 헤비한 느낌으로 자켓을 입지 않거든요. 이너와 외투의 그 모호한 그 어딘가쯤 그런 게 요즘 트렌드입니다. 확실히 얘가 더 가벼워요.
활동성,
지퍼가 일단 없잖아요. 그 무게만큼 빠져서 그런지 훨씬 더 가볍기도 하고 좀 코디하시기도 좀 좋을 것 같아요. 데일리로 입으시겠다 하시면 저는 이 디자인 추천.
요건 무슨 색깔?
요거 밝은 베이지, 요거 다크한 네이비.
요거는 무슨 색깔? 아, 두 컬러예요?
아니에요. 그럴 리가요. 요거 Black is Monday.
요거 매트릭스에 스미스 요원들이 입고 다니는 그런 느낌인데.
아, 그건 no no no. 옛날 스타일.
아,
요거 짧은 거 요즘 스타일. 저 언제적 얘기하니 매트릭스를. 제가 딱 왔을 때 이분 브랜드 하시던 분이다 딱 생각했던 게 옷 자체가 복잡하지 않아요. 다 디테일이 많거나 무슨 수공업이 들어갔거나 그런 디테일이 없어요. 완전 기본인데 기본인 걸로 돈을 벌려면 여러분 봉제를 진짜 잘해야 돼요. 아, 이 가격대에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온다고 할 정도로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 PU 작업은 이게 타짜가 아니면 이 작업을 PU 자체를 건드리질 않아요.
쟤네들. 누나, 예.
이 집은 진짜 퀄리티가 한눈에 봐도 이거 보통 집이 아니다 싶고 가격을 들으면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에 이 정도 느낌이 나온다. 아우, 쉽지 않아요. 이런 집은 진짜 그 돈줄을 내줘야 돼요. 진짜.
아까 가죽 자켓은 누나가 이렇게 팔 걷는 거 좋아하는데 팔을 못 걷었는데 요거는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좀 더 액티비티하게 활동적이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셔츠처럼 연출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저는 여기다가 안에다가 시스루 폴라 아이보리 입고 이렇게 잠그고 여기다가 그냥 petit 스카프 딱 해서 데님이랑 입으면 느낌이 또 완전히 다르거든요.
라이브 때 보여주세요.
그거는 라이브 때.
4.
궁금하시면 그거는 라이브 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오늘 깔끔하고 모던한 오피스룩의 정석 같은 집 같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일단 기본으로 먹고 살기 굉장히 어려워요.
내 말이 막 요거 요거 이렇게 이렇게 안 하고 정말 나는 정면 승부하겠다 약간 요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가격도 괜찮아요.
맞아요.
근데 퀄리티나 원단이 빠지느냐?
맞아요.
아니에요.
디테일이 빠지냐? 아니요. 왜 공부를 잘하려면 기본에 충실해라, 숙제를 열심히 해라, 약간 요런 느낌의 <laughs> 그런 집이었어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보여드린 옷 중에서 어떤 옷이 제일 예뻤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라방 때 참고해서 또 라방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내일 또 만나요. 안녕.